자, 이번 시간에는 통계적 추정과 검정 그리고 상관 분석에 대한 어, 우리가 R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론 시간에 풀었던 문제들 있죠? 어, 이거를 한번 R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먼저 신뢰 구간을 구했었는데요. 자, 신뢰 구간을 구하는 어, 문제 중에 예제 팔 번을 보면 어, 저희가 이제 그 성인, 우리나라 성인 남성의 키의 평균의 그 구간 추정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열 명의 표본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추출을 했죠. 추출을 해가지고 표본, 표본 평균을 구해보면 다음과 같이, 그리고 표본 분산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평균 뮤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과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여라 라고 했고, 모집단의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했습니다. 자, 신뢰 구간의 공식은, 즉 신뢰 수준이 일 빼기 알파 퍼센트의 신뢰 구간의 공식은 어떻게 돼요? 바로 x bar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서는 지금 모집단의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 표본 표준 편차를 사용할 거죠. 그러니까 t분포를 이용할 겁니다. 이분의 알파 그리고 자유도 곱하기 루트 n분의 이제 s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쵸? 자, 이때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어, x bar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요 알파 유의 수준 요 알파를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뭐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니까 요건 알 수가 있고, n 빼기 일, 자료 개수 빼기 일을 알아야 되고, 음, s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저 샘플을 다음과 같은 이런 벡터로 구성을 해서 어, 데이터라는 변수 값에 넣을 겁니다. 자, 넣게 되면 이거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sample mean도 구할 수 있고 sample standard deviation, 즉 표본 표준 편차도 저희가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 구해보면은 즉 문제에서도 주어졌지만 실제로 구해보면 표본 평균은 백팔십 점 육, 표본 표준 편차는 팔 점 칠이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각각의 값들을 x underbar bar, std underbar dev라는 값에 넣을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부터 한번 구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x bar를 여기다 집어넣고요. 빼기. 자, 여기 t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분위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구십오 퍼센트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바로 t에 영 점 영이오 에 이제 n이 지금 열 개죠? 그러니까 구가 되겠죠. 자, 자유도가 구인 t분포에서 영 점 영이오, 꼬리 확률이 영 점 영이오에 해당되는 저 t값을 구해야 됩니다. 즉 요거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저희가 다음과 같이 자유도가 어, 구인 T분포에서 자, 여기가 영 점 영이오인 요 값을 구하라는 거죠. 요 값, 음, 요 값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어, 앞에서 계속 연습했던, 지난 시간 연습했던 큐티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죠. 그래서 P는 영 점 영이오, 자유도는 십 빼기 일 구, lower tail은 false로 해야 꼬리 확률을 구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이제 구하고 요 값이 자체가 바로 요 t 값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곱하기 어, stddv가 요게 s죠. underbar sqrt 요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에서의 하한을 구할 수 있죠. 자, 상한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저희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하한, 상한을 구할 수 있었고요. 자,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도 마찬가지로 구하면 되겠죠. 이거는 이제 나머지는 다 어, 똑같은데 뭐만 바꾸겠, 뭐만 바뀌냐면은 요 어, T분포에 대한 이 분위수 quantile 값만 바뀌게 됩니다. 즉 음, 됐을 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기서 이제 구십구 퍼센트인 거죠. 여기가 영 점 오 퍼센트, 여기가 영 점 오 퍼센트가 돼서 총합해서 일 퍼센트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확률로 따지면 영 점 영, 영 점 오 퍼센트는 영 점 영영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요때 분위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이 값은 이제 요렇게 구하면 되겠죠. 어, P 값이 영 점 영영오로. 자, 이렇게 해서 어, 신뢰 구간을 구십구 퍼센트 구하면은 백칠십일 점 육삼팔이 여기 좀 잘렸는데 백팔십구 점 오육일팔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구 번 문제도 풀어보는데요. 똑같습니다. 구 번 문제도. 음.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본이죠. 표본을 아주 크게 뽑았습니다. 어, 예제 구 번 문제는 자, 성인 여성의 평균 키를 이제 구간 추정을 하려고 하는 거죠. 백 명을 뽑았고 그때 표본 평균 구해져, 어, 주어졌고 표본 분산도 주어졌어요. 자, 백 명의 데이터를 어, 지금 여기는 주어지지 않고 그냥 표본 평균, 표본 분산만 주어졌죠. 이렇게 해도 우리는 어, 신뢰 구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이 대표본에 의해서 우리가 표본 평균의 분포는 즉 어, normal 뮤, n분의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이거는 뭐에 의해서? by central lim, 아, central limit theorem, 즉 CLT 중심 극한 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아, 이 x bar의 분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이것도 x bar의 플러스 마이너스 g의 아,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이제 시그마를 통해서 구하면 되는데 이 시그마를 모르죠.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이제 s를 대체를 할 거예요.
그래서 S를 대체를 하는데 S를 대체해도 요, 요 값은 어, T를 쓰나 G를 쓰나 거의 어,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N이 크니까, 그쵸? 따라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X bar 쓰고요. 여기에 아, 요건 이제 루트 S 제곱이니까 S죠. 여기 이제 루트 육십오가 되겠죠. 자, 요 값 넣고요. 루트 백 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값, 요 G의 G분포, 즉 standard 어, 표준 표본 표준 아, 표본 정규 분포에서의 이 어, 분위수 값을 구하면 되겠죠. 영 점 영이오, mean은 영, 에스디는 이, row del은 false 해가지고 분위수 값을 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십오 퍼센트의 어, confidence interval을 구하면 신뢰 하한, 상한을 구할 수가 있죠. 자, 구십구 퍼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어, p 값을 영 점 영영오, 영 점 영영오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때 신뢰 수준, 어, 신뢰 구간 하한, 상한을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구간 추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자, 점 추정은 어, 여기서 R에서 뭐 다룰 필요는 없죠. 왜냐면 보통 뭐 모평균의 구간, 아, 점 추정 값은 표본 평균인데 표본 평균은 그냥 표본 평균은 그냥 mean이라는 function을 사용하면 되니까, 그죠? 아, 그래서 여기서 뭐 굳이 다루진 않았지만 여기서 구간 추정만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십 번은 이제 검정 부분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키의 모평균이 음, 뮤가 백칠십오라는, 즉 우리나라 전체 성인 남성의 키의 모평균이 백칠십오라는 거를 한번 검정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가 이론 강의에서 십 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또 이제 표본을 이용해 가지고 검정을 할 겁니다. 자, 양측 검정을 할 거고요. 유의수준 알파는 영 점 영오고 모집단은 어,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생성을 하고요. 어, 표본 평균을 구합니다. 자, 엑스 bar를 구하고요. 이게 백팔십 점 육이죠. 그 다음 표본 표준 편차도 구합니다. 그래서 음, 팔 점 칠이공삼사칠이 되겠죠. 자, 이때 우리가 귀무가설 하에서, 즉 귀무 아, 자, 글씨가 좀 이상하네요. 자, 만약에 우리가 이제 귀무가설이 맞다는 가정 하에서 자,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하죠. 자, 귀무가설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뭐예요? 에이치 제로는 뮤가 백칠십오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자, 이 가정에서, 어, 이 가정 하에서 검정 통계량을 구하면 얘는 T분포를 따를 거고요. 이 티 제로는 s분의 루트 n 그리고 x bar 빼기 뮤가 될 건데 이때 x바는 우리가 얼마예요? 자, 백팔십 점 육이 될 거고 뮤는 백칠십오예요. 귀무가설 하니까 그다음에 s는 지금 팔 점 칠이 정도가 되겠고 루트 어, 십이 되겠습니다. 자, 요 공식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음, xbar 빼기 이게 분자고 얘가 분모가 된 거죠. 자, 이 계산을 하면 이 값이 얼마가 됐어요? 자, 이 점 영삼공칠사가 됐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p-value를 구할 건데, 자, 이제 귀무가설이 맞다는 가정하에서 어, 귀무가설이 아닌 쪽에, 꼬리 쪽의 확률을 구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t분포를 따르는데 이때의 자유도는 얼마예요? 구죠. n 빼기 일이니까. 그리고 지금 검정 통계량 값이 얼마 나왔어요? 이 점 영삼공칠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는 뭘 구해야 됩니까? 요 꼬리 확률을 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함수를 다 하면 어떻게 돼요? 피티를 이용할 거고 디 제로 요거를 집어넣을 거고요. 자유도는 구일 거고 lower tail이 false가 돼야겠죠. 꼬리 확률이니까. 근데 지금 현재 양측 검정이랬죠? 그러니까 요 꼬리 확률의 두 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양측 검정 확률 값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영칠이팔사칠삼으로서 어떠죠? 유의 수준 오 퍼센트보다 크죠? 어, 따라서 얘는 귀무가설 에이치 제로를 기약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쭉 절차를 이 통해 가지고 저의 계산할 수도 있고요. 이 t-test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많이 사용하는 함수이기도 하- 어, 어, 분석 방법이기 때문에 어, R이라는 프로그램은 통계에 특화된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t-test라는 아예 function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t 점 테스트라는 걸 넣고요. 어, 첫 번째 이 콤마에다가는 이제 자료가 자료, 그러니까 우리가 생성된 데이터를 넣고 뮤는 백칠십오를 넣고요. 얼터너티브, 즉 어, 대립가설을 우리가 양측 검정 two side로 하게 되면 얘는 의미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 다음 confidence level은 이제 영 점 구오, 그러니까 오 퍼센트 유의 수준이란 뜻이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자, 보세요. 우리가 어, 우리가 손으로 계산했던 t값, 어, 그러니까 실제로 그냥 어, 계산했던 t값이랑 어떻습니까? 서로 같죠? 같고요. 자유도 구가 나왔고 p-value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직접 구했던 p-value랑 동일하게 나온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계산이 할 수가 있어요. 자, 십 점. 심지어 여기 confidence interval도 계산을 해주네요. 뮤에 대한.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계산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t 점 테스트라는 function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게 익숙해지시면 t 점 테스트 그냥 바로 이용하시면 되겠죠. 어. 자, 그 다음 예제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한 이제 대표본 성인 여성의 키에 대한 검정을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귀무가설은 어, 성인 여성의 키 모평균이 백오십이냐, 이게 바로 귀무가설이 되는 거죠. 음, 대립가설은 양측 검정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때 검정 통계량은 뭐예요? 바로 귀무가설이 맞다는 가정하에서 검정 통계량은 마찬가지로 음, 루트 S 제곱분의 루트 백. 다음 X바가 지금 오십 점 오죠? 빼기 뮤. 귀무가설이 맞다는 가정하에서 백오십이. 이게 바로 검정 통계량이 되는 거죠. 이거는 마이너스 일 점 팔육공오로서 얘도 이제 p-value를 구해보면은 자유도가 얼마예요? 구십구. 근데 얘는 지금 현재 얘나 뭐랑 똑같아요? Z분포랑 똑같다고요. 중심, 중심 극한 정리에 의해서도 마찬가지로. 자, 이때 마이너스 일 점 팔육공오일이 된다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 확률을 구해야 되는 거죠. 어, 양측이니까 여기 곱하기 이를 하면 돼요. 자, 요거에 구하는 그 공식은 자, pnorm을 이용하면 되겠죠. 어, 정규분포, 표준 정규분포로 본 거예요. 그래서 mean은 영, 에스디는 일, lower tail은 true로 하면 되겠죠. 이번엔 왜 true냐면은 우리가 이쪽으로 누적된 함, 어, 씨디 그 누적 확률 함수니까. 그 다음에 요거를 양측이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곱하기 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러면 p-value 값이 영 점 영이 영육이 팔일팔오가 되겠습니다. 얘는 영 점 영오보다 크기 때문에 마, 마찬가지로 귀무가설, 즉 뮤는 백오십이라는 것을 기약할 수가 없죠. 어, 따라서 본 자료에 의하면 어, 성인 여성 어, 키의 평균이 백오십이라고 우리가 주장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여기서는 t 점 테스트를 이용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자료가 주어진 게 아니고 그냥 그 추정치 값, 즉 통계량 값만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실제로 한번 계산을 해서 가설 검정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상관분석으로 넘어가죠. 상관분석에서 이제 십사 번 아이스크림과 이제 기온의 관계에 대해 살펴봤었죠. 자, 요걸 한번 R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온인 우리가 기온을 X라고 하고 아이스크림을 Y라고 놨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얘도 데이터를 생성을 하는데 이번에는 데, 어, 데이터 프레임이 형태로 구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 점 프레임 하고 x는 요값, y는 요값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합니다. 자, 이렇게 생성을 해서 ex, 어, 십, 어, 십사 underbar 데이터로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 데이터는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R, R 프로그램 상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구성을 했습니다. 자, 먼저 산점도를 그려볼게요. 저 산점도는 plot이란 함수를 이용하면 돼요. 그래서 plot 하고 기본적인 옵션이 X축에 놓을 변수값 넣고요. Y축에 놓을 변수값을 넣습니다. 아, 이거 소문자예요. 음. 놓고 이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지정을 하면 되는데 우리의 X값은 뭐예요? 바로 기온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Y값은 아이스크림 판매량이 되는 거였어요. 이게 아주 기본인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뭐 피씨에이치 십구를 하면 이렇게 어, 까만 동그라미로 이제 어, 모양이 바뀌고 씨엑스이는 이제 이 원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이 점들의 크기. 엑스랩은 이제 여기는 지금 표시가 잘렸는데 여기 이제 temperature가 나올 거예요. 와이랩은 세일즈가 되겠죠. 자, 이렇게 산점도를 그려봤더니 어떻습니까? 저희가 손으로 찍었던 거랑 그림이 똑같죠? 어, 즉 기온이 증가할수록 판매량은 증가하는 이런 선형적인 형태를 어, 양의 관계인 선형적인 관, 어, 패턴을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는 저희가 산점도를 찍어봤죠? 그래서 어떤 선형 패턴 있는 걸 확인했어요. 참, 이, 그러면 이게 얼마만큼 강한 양의 관계가 있는지 그에 대한 척도인 바로 그 상관계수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표본, 표본 상관계수 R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했냐면 X, 그러니까 음, 엑스아이 빼기 X bar 하고 와이아이 빼기 Y bar를 요거를 이제 평균 낸 거죠. 음. 이 파트가 바로 covariance 파트가 되는 거고요. underbar 그 다음 루트 평균, 루트 평균 이렇게 계산 이렇게 계산을 했다고요. 그렇죠? 요걸 이제 풀어 쓰게 되면 요거죠. 네, 요 안에 거는 아, x바가 아니고 y죠. 이렇게 계산이 됐죠. 그래서 요게 아, 나누기 n. 자, 이렇게 되면 사실은 이제 요 n끼리가 다 약분이 되죠. 그래서 결 최종적으로는 분의 요걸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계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어떻게 계산했냐면 먼저 이 covariance 파트인 요거를 먼저 계산합니다. 요게 해당되는 게 요거거든요. 그 파트. 자, 왜냐면 자 보세요. 요게 뭐예요? 요거. 요 값. 요 값이 이제 x란 말이에요. 요 값이 뭡니까? 요 값이 이제 이엑스가 되는 거예요. 즉 x바가 되는 거죠. 이거를 이 x바가 되는 거고 이렇게 뺀 거죠. 그럼 요거는 y가 되는 거죠. 요거 요 값이 그다음 요 값은 y의 바가 되는 거예요. 빼요. 두 개 이걸 이것도 빼고 그런 다음에 뭘로 연결해요? 자, 곱하기로 해줍니다. 요런 요 값들에 뭘 해줘요? mean 평균을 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씨오브이 covariance 파트가 이제 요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 값을 계산해 봤더니 얼마가 나왔어요? 지금처럼 사 점 칠일사이팔육이 나온 거예요. 사 점 칠일사이팔육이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분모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얘가 모르면 에스에스엑스가 뭘 의미하냐면 이게 뭡니까? 얘가 x에 대한 표준 편차죠? small s란 말이에요. 어, small s는 뭘 의미하냐면 이제 루트 시그마 i는 어, 지금 현재 자료의 개수가 일곱 개죠? 칠에 xi 이걸 계산해 준 거라고요. 이렇게 n 빼기 일로 해준 거죠. n 빼기 일. 그래서 내가 제가 지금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 요걸 구하고 싶은 거예요. 요거. 요거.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지금 제가 필요한 거는 이만큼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뭘 곱해주면 돼요? 루트 n 빼기 일. 아, 여기 칠이죠. 그러니까 칠 빼기 일 곱해주면 되겠죠. 루트 칠 빼기 일. 그러면 이 약분돼서 내가 알고 싶은 요것만 계산이 된다고요. 이게 바로 에스에스엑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표본 어, 표준 편차에서 루트 칠 빼기 일을 곱해준 거예요. 그럼 얘가 얼마가 나와요? 이게 오 점 이구일오공삼. 즉 얘가 오 점 이구일오공삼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에스에스엑스와이도 얘도 계산해 봤더니 칠 점 영오 공팔삼육 이렇게 나온 거예요.
삼십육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것도 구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요? 지금 현재 얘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얘를 구하, 얘, 그러니까 분잔을 얘를 구해야 되는데 현재 요거의 기대값을 구해야 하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다가 곱하기 바로 칠을 해주면 되겠죠. 칠을 해주면 이 값이 이제 얘로, 이 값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에 이게 뭘 의미해요? 아, 여기 있네요. 요걸 의미하죠. 이 값을. 그러니까 제가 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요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곱하기 n을 해주면은 얘가 약분되겠죠. 그래서 곱하기 칠을 해준 거예요. 자, 그럼 얘가 값, 어, 요 값은 구하진 않았지만 여기에 의미하는 게 바로 코브이 곱하기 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나누기 에스엑스엑스 곱하기 에스에스와이 이걸 나눠주게 되면 바로 그게 correlation인 영 점 팔팔사사구이팔, 즉 이 값 자체가 얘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되게 높게 나온 값이죠. 그 저희가 이론에서 풀었던 거랑 값이 동일하게 나왔죠. 그 영 점 팔팔사로서 일에 거의 많이 가까운 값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 높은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네요. 자, 이번에 테스트를 할 건데 요거에서 이 귀무가설이 세 번째 단계는 귀무가설이 아, 로우가 영이다. 아, 로우가 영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로우가 영이라는 것은 뭡니까? 모 상관계수가 영이니까 두 변수 간에, 즉 기온과 아이스크림에 대한 그 모집단이 있을 텐데 그 두 개에 대한 관계가 선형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선은 가설을 세웠으니, 세웠으니까 귀무가설 하에서 우리가 그 검정 통계량을 구해보면은 얘는 공식이 n 빼기 이 곱하기 correlation을 이제 이렇게 나눈 값이잖아요. 여기 대입해 보면은 이게 칠 빼기 이가 되겠고, correlation 아까 영 점 팔팔 얼마가 나왔죠? 영 점 팔팔사라고 할게요. 분의 루트 일 빼기 영 점 팔팔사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해주면 얘 값이 사 점 이삼구가 나옵니다. 통계량 값이. 그래서 우리가 가설을 음, 선택하기, 어, 선택하기 위해서 이제 p-value를 구해보면은, 자, 자유도가 오인 t분포를 따르겠고요. 그때 검정 통계량 값은 사 점 이삼구오죠. 꼬리 확률을 구하죠. 자, 꼬리 확률을 구하고 요게 그 해당되는 값이 되겠죠. 여기다 곱하기 일을 해야 양측이 되는 거죠. 해보니까 영 점 영영팔일칠육삼삼, 아, 육삼사사로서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요 귀무가설 에이치 제로를 기각을 해버리죠. 즉, 본 자료에 의하면 어, rho가 영이라는 충분한 근거가 없고 rho가 영이 아니라는 소리죠. 어. 그리고 이제 영 점 팔팔이 이제 의미가 있다는 게 어, 어, 이제 밝혀진 거죠. 여기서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구하셔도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correlation의 어, correlation 부분도 워낙 어, 자주 사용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얘도 cor.test라는 함수를 쓰면은 바로 결과들이 나와요. 그래서 x에다가는 우리가 그 아까 기온값, y에다가는 판매량 값을 넣어갖고 실행을 시켜보면은 다음과 같이 요 t값 나오죠. 자유도 나오고요. p-value가 이렇게 한 번에 나와버려요. 똑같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맨 아래 보면은 correlation 값도 한 번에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에 대한 원리를 알고 한번 어, 직접 계산을 해보시고 이해가 다 되셨다면은 바로 그냥 코, 어, cor.test, correlation 점 테스트를 이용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이 주, 이 주에 걸쳐 가지고 기초통계 분석에 대한 이론과 실습을 어, 다 들으셔, 어, 배우셨는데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회귀 분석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 잘 해주시고요. 혹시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